디지털 시대라는 요즘에도 종이책은 평균 하루 118권, 한 달이면 3천여 권이 넘게 출간된다고 하네요. 처음 책을 낼 때는 설레고 벅차서 미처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몇 권째였을까요? 문득 내가 이렇게 종이에 인쇄해 전하는 이야기는 나무들의 희생을 감내할 만큼 가치가 있는 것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어요. 솔직하게 고백하자면 전하고픈 이야기가 샘솟듯 차고 넘쳐서 책을 써내려간 날들보다 보이는 성과를 내놓으라 닥달하는 직업 영역에서의 재촉 때문에 출간한 책들이 더 많았거든요. 함께 살자고. 나만 살아내느라 종종거리지 말고 너도 살려내는 삶을 살자고. 책 제목도 내용도 그리 적고서 한편으로는 또 이렇게 나무 친구들이 내어준 지면에 활자로 새겨 넣은 메시지가 부끄러운 내용일까봐 선뜻 첫 장을 열 용기가 나지 않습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런 자신 있는 말은 못하겠어요. 하지만 어려서부터 읽었던 성경책을 이번엔 좀 색다른 시도로 읽어내려갔다는 고백은 할 수 있어요. 좋은 책은 읽고 읽고 또 읽어도 새로운 깨달음이 있다지요. 인생의 경험과 지식의 깊이가 쌓인 후에는 전에 안 보이던 것들이 보인다고도 해요. 하물며 하나님께서 계시로 주신 성경책인데요. 흥미진진한 동화책처럼 읽던 유년기, 질문투성이었던 청소년기, 어설픈 지식으로 난도질을 하던 청년기, 배우면 배울수록 무지를 더 알아가던 전공 학습기를 지나다 보니 어느덧 반백년이 훌쩍 가버렸어요. 나로 살아내느라 참 버거웠는데 그 고비 고비마다 힘이 되었던 성경의 메시지도 사람들도 결국은 함께여서 내가 살 수 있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내 곁에 사람들을 살려내느라 애썼던 에너지와 노력이 결국 나도 살아내고 너를 살려내는 하루를 만들고 그렇게 그 날들이 모여 이만큼이 되었구나, 그런 깨달음이었죠.
그래서 조심스럽게 초대합니다. 아주 먼 옛날 히브리인들이 살아내고 살려내며 고백했던 신앙의 언어들로부터 오늘 우리 삶의 현장에서 나누어지는 이야기까지 우리는 어떻게 공동체적으로 성경을 읽고 성경이 말하는 공동체로 살아낼 수 있을지 제가 얻은 만큼을 들려드리고 싶어서요.